300만 인천시대를 위해 유정복 인천시장과 여성 전문교육기관 여성수강생 300명이 만났습니다. 인천시 여성복지관은 4일 2016년 제3기 사회교육 개강식을 기념해 300만 인천시대 여성 수강생 300인 생생토크를 개최했는데요. 이날 유정복 시장과 수강생들은 시민이 행복한 인천에 관한 시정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유정복 시장은 수강생들에게 300만 인천시대에 시민 행복을 더하기 위한 구체적인 방안들을 현장에서 직접 전달했는데요. 시민들에게 인구 300만이 갖는 의미를 제대로 알릴 수 있었습니다. 인천시는 시민의 안전을 위해 15일부터 드론을 활용한 해수욕장 안전관리 서비스를 시작합니다. 이를 위해 3일 왕산해수욕장에서 드론을 활용한 해수욕장 인명구조 서비스 시연회를 개최했는데요. 투입되는 드론은 순찰 드론과 구조 드론으로 역할을 구분해 운영됩니다. 인천시는 15일부터 한 달간 영흥도 십리포 해수욕장에서 실전 투입해 해수욕장 안전관리 상용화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인데요. 인천시가 해수욕장 안전관리에 드론을 활용하면서 위험을 사전에 경고하는 등 사후 구조체계가 사전 예방체계로 개선되기를 기대합니다. 제28회 인천보훈대상 시상식이 지난달 30일 인천보훈회관에서 열렸습니다. 시상식엔 유정복 인천시장과 유가족, 수상자 등 200여 명이 참석했는데요. 안성윤 상이군경회 인천시지부 중앙대의원은 상이군경부문 수상자로 선정됐습니다. 안 의원은 베트남 참전과 보훈복지문화대학 운영에 적극 참여한 공로를 인정받았는데요. 황보은 인천일보 대표이사는 국가유공자와 가족의 고귀한 정신을 기리는 일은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